유연이가 와서 발 가지고 놀고
돌팔이들이 막 주물러 놔가지고 지금 에이, 어찌됐고 뭐.
<laughs> 어지러워서 누워있었어. 힘이 틀리죠, 확실히. 지금 그 디스크 때문에 저 오른쪽 손 있는 데까지도 저릴 때가
네.
손은 지금은 예, 예,
있대요.
가끔씩 그래요?
가끔 손도 저리지.
음, 어, 얼마나 되신 거예요?
목 디스크 있다고 이야기 들은 건 오래됐어요. 몇 년 됐어요.
음, 네. 어깨, 어깨가 저린 거는
그게 이제 한 몇 달 정도.
음, 6개월 정도? 어깨 저린 건 잡을 수 있어요, 그거는. 어깨 저린 거는.
나는 아까 팔꿈치로 그냥 계속 짓눌러 버렸거든요, 거기를.
음, 팔꿈치로 하실 때, 할 때, 이쪽 할 때는 이쪽 팔로 하는 게 좋아요. 반대 팔로.
음, 음, 반대로.
음, 그래야지 더 깊게 들어가요. 압이.
음,
다른 손으로 하면은 압이 가볍, 가볍게 들어가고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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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음, 음. 아, 그렇게 반대해서,
이때도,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어깨가 틀어지면 안 돼요. 일자가 돼요.
음, 시술하는 사람이,
내가 하는, 그렇죠, 그렇죠. 일자가 돼야지 안 다치고 최적의 압으로 내가 집어넣을 수가 있거든요.
음, 사장님은 스포츠 마사지 계속 하면은 안 힘들어요?
어. 많이 하면 이것도 힘들죠.
그죠?
음.
이게, 이게 스포츠 마사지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이.
근데 이제
힘이 얼마나 들어가, 지금.
음.
다섯 명 넘어가면은
그래도 많이 하시네?
어, 몸살, 몸살 나.
다섯 명은 해야죠. 그래도.
아, 됐습니다. 아이고, 너무 오래, 오래 자셨네.
음, 아니, 잠깐 이쪽도 해야 돼요.
예? 아니, 아니, 그, 이쪽은 안 아파요, 근데 이상하게.
아니, 아니. 하고 앞에 잠깐, 아니, 이게 근육이 대칭이라서 같이 잡아줘야 돼요.
아,
음.
그러면 이제 거의 계속 매장에 상시로 계시게요? 이제.
예, 예.
그럼 바깥에도 배너 놔요.
그러니까 광고도 좀 하고 해서 좀 달려보겠습니다.
응, 응, 음.
너무 목 디스크는 어떻게
한번 시간을 두고 팔 저리는 거는 없앨 수 있어요.
좀, 예.
금방 없어질 거예요, 그건.
그게 목 디스크 때문에 저린 거잖아요.
그렇죠. 예, 예. 그런 거는 저린 증세는 금방 잡히더라고요. 몇 번 관리 받으면은.